자, 일단 오늘은 저번에 이어가지고 포위뚝 미친개 빌드. 자, 이 빌드의 장점은 그 이동 속도가 데드아이, 순풍 다 썼을 때 기준으로 70이 나옵니다. 현재 지금 61이죠. 순풍 효과를 받으면 10이 올라가기 때문에 70이 나오고 이렇게. 자, 빌드 세팅 비용은 다 합쳐서 최소 10 divine, 이게 제일 비싸거든요. 이게 7 divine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되는데, 저는 참고로 이제 jewel이나 뭐 완벽한 오브 이런 거 싹 다 합쳤을 때 한 20에서 25 divine 정도 세팅입니다 현재. 자, 메커니즘 이제 설명드리면은 일단 지금 옆에 보시다시피 이제 반려수, 요건 이제 광포한 개를 써줍니다. 일단 포위뚝 요거 두 개가 이제 핵심이고, 이제 먼저 반려수 같은 경우는 그 엔드게임 돌다 보시면은 아열대 초원에서 이거를 획득하시면 됩니다. 이 광포한 개의 효과는 가속의 오라, 이게 항상 붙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동속도 10%, 그 다음 공격 및 시전속도 20% 상승시켜줍니다. 나머지는 그냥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고, 나머지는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가속의 오라가 반드시 있는 걸로. 이제 다른 야수들도 가속의 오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이제 광포한 개를 쓰는 이유는 얘가 정신력 점유율이 제일 낮아요. 첫 번째 이유 보시면 이제 32.1%죠. 다음 퀄작을 하면 10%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30% 이하로 떨어지거든요. 29 아니면 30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 광포한 개가 속도가 제일 빠릅니다. 야수들 중에서 620% 제일 빠르기 때문에, 즉 이 추종력이 좋다. 내가 어딜 가든지 간에 뛰고 있어도 잘 따라온다. 이게 이 왼쪽 위에 보시면 이게 항상 적용이 되죠. 보면 다른 야수들은 중간중간에 이게 끊기거든요. 그래서 끊김없이 계속 추종이 되기 때문에 얘가 좋다. 이 반려수는 이거는 뭐 이 광포한 개뿐만 아니고 다른 것도 적용되지만은, 이 세시 방향에 보시면은 이 노드가 있어요. 기운을 북돋는 동료. 자, 이게 이제 반려수의 피해 증가 및 감소 수치를 플레이어에게도 적용. 즉 반려수 피해 증가가 자기한테 적용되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바로 옆에 있는 요거 피해 및 반려수 피해, 이 효과가 반려수가 주는 피해 12% 증가, 이것도 플레이어가 얻죠. 그 다음 반려수가 접근해 있는 동안 피해 10% 증가, 즉 이거는 총 나한테 22% 피해 증가가 효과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얘가 빠르기 때문에 속도가 항상 내 옆에 있죠 이게. 그렇기 때문에 항상 22% 효과를 거의 본다고 생각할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포위뚝의 효과 설명드리면은, 포위뚝은 여기 지금 맨 밑에 옵션 보시면은 여기 포위된 것으로 간주되는데 필요한 적의 수 감소가 있죠. 근데 포위 자체의 정의가 3m 범위 내에 5마리가 적이 존재하면 이걸 포위로 생각하는데, 이 5마리가 마이너스 5로 감소돼서 즉 빵마리, 아무도 없어도 계속 포위된 상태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자, 가장 기본적으로는 여기 지금 보조gem들, 공격 그 스킬들의 보조gem들이 지금 거역2라는 보조gem을 넣어놨는데 다. 자, 여기 효과를 보시면 첫 번째가 포위된 상태에서 항상 공격 피해 행운을 적용시킨다. 참고로 이 행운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대략 딜이 25% 증가합니다. 이거는. 자, 그 다음에 밑에 거 두 번째. 자, 포위당한 상태에서 마나가 부족해도 스킬 사용 가능. 이거는 무슨 소리냐? 그 마나랑 상관없이 스킬이 계속 나간다는 소리입니다. 지금 오른쪽 밑에 보시면 이 마나 구슬이 있는데 계속 쓸 수 있죠. 지금 마나가 빵이 돼도. 이거를 제가 모든 공격 스킬에 다 넣어놨기 때문에 회오리 사격도 그렇고 폭풍소환 사살도 그렇고, 번개 화살하고 피해침 당연하고. 자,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, 아니면은 마나를 챙기고 또 물리 피해 퍼센트를 마나를 흡수 이런 옵션들을 챙겨야 되는데 그런 옵션들을 전혀 생각할 필요가 없죠. 자, 그 다음에 포위뚝의 이제 마지막 효과는 6시 방향에 이 포위와 관련된 노드들이 여기 모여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, 전투의 전율, 공격속도 20% 증가하죠. 회피 30% 증가. 자, 이것도 여러 가지 있지만은 여기 세 번째 옵션, 포위당한 동안 공격피 25% 증가. 자, 이건 이동속도 10% 증가. 얘는 공격 피해 100% 증가. 이런 식으로 굉장히 포위당한 상태에서 엄청난 효과를 내는 이런 노드들이 여기 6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효과고, 다음 스킬 gem은 공격 스킬 4개랑 자, 정신력 스킬 4개가 있는데, 지정사격은 이게 원래 제 거 이 전직 노드로 찍은 거니까 이건 제외하고, 이거 제외한다고 치고, 번개화살, 피뢰침, 폭풍소환 화살, 회오리 사격 이렇게 쓰고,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거역은 여기다가 다 넣어줬습니다. 자, 이 5옴이 아니고 4옴이라면은 이 자극 대신에 예를 들어서 자극을 빼셔도 되고, 보스전에선 자극이 필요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밀려는 폭풍 같은 거 넣어주셔도 되고, 뭐 신중 넣어주셔도 되고, 아니면 뭐 극기투 넣어주셔도 됩니다. 이 번개관통 제가 넣어놓은 이유는 지금 이 가성비 세팅이라서 그 라키타의 흐름이나 아니면 주얼에서 번개관통 아니면 노드에서 번개관통을 못 챙겼어요. 바꿔서 이거 챙기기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래서 못 챙겼기 때문에 일부러 이거 넣어줬습니다. 충분히 번개관통이 있다 싶으면 요거 빼고 다른 거 넣어주셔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정신력 스킬은 바람의 무희, 천둥의 전령, 기묘한 시기, 반려수 쓰는데, 이제 요것들을 다 켜기 위해서는 퀄작 기준으로 반려수 퀄작 하면 10% 낮아지니까 133이 필요합니다. 정신력. 광포한개는 이거는 일단 브루투스의 두뇌, 요게 핵심입니다. 얘가 안 죽어야 계속 오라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요거 반드시 넣어주시고, 요거 가격 싸졌거든요. 옛날에는 거의 1디바 했는데 요즘 한 10엑짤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이거를 넣으면은 얘가 이제 반려수가 무적이 되는 대신에 데미지도 빵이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효과들은 다 받을 수 있거든요. 왜냐면 이게 공격 피해를 받았을 때가 아니고 명중이기 때문에, 즉 이제 얘가 때리는 모션만 취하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도 일단 명중이 판정만 되면 무조건 이 실명이 작동이 되거든요. 만약에 내가 진짜 정신력을 하나도 못 챙겼다, 그럼 아까 설명드렸을 때는 이게 총 133이 필요하잖아요. 그러면 기묘한식 일단 빼요. 그럼 103이 필요하죠. 30이 날아가니까. 거기다가 노드를 하나를 더 찍습니다. 이거 예를 들어서 반려수 점 이런 걸 하나 찍어주면은 효율이 증가해서 한번 찍어볼까요?
One must always be willing to change.
이렇게 하면 딱 145가 되죠. 이러면은 켤 수가 있다. 이렇게 딱 100으로 <laughs> 알맞게 됩니다.
One must always be willing to change.
딱 하나만 더 찍으면 돼요. 여기 전직 노드는 데드아이 기준으로 여기 순풍, 지정사격, 끊어놓은 탄약, 그다음 얘는 근접사격 찍어줬고, 자, 그다음 3시 쪽 라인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기운을 북돋는 동료 찍고, 뭐 회피 노드 찍고, 그다음 반려수 피해 노드 이런 거 찍고, 그다음 쭉 내려가서 회피 관련이죠. 불운 적용하는 거.
공격 명중에. 아까 설명드린 6시 쪽에 이제 포위 노드 이런 식으로 찍어줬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주얼 마지막으로. 주얼은 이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 피해 위주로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관통 같은 거 챙기셔도 됩니다. 저는 이제 공속 아니면 활 사용 시 피해, 단 반려수가 주는 피해도 이것도 유업이죠. 요거 때문에 기운을 복돈 동료 이런 거 위주로 챙겨줬고, 참고로 치명타는 안 챙겼어요. 치명타는 어차피 치명타 수치를 많이 높일 수가 없기 때문에 치명타는 굳이 챙기지 않았습니다. 뭐 이런 거, 여기도 공격 속도죠. 전부 다 이제 공격 속도, 무슨 반려수가 주는 피해 이런 거 위주로 다 챙겨줬습니다. 이 반려수가 주는 피해 이게 그나마 좀 쌀 거예요. 다른 거보다. 예를 들어서 뭐 공격 피해 증가 이런 거보다 훨씬 쌀. 안녕하세요님 어서오세요. 이 게임은 패스 오브 엑자일 2라는 게임입니다. 극한의 소용돌이 마나 플라스크 쓰면 딜이 오른다. 마나를 쓸 필요가 없는데 이거는 마나가 필요 없는 빌드라서.
주디 아버지님 어서오세요. 뭐야, 안 됐어? 다? 아이씨, 밑에 거 이거 작동 안 시켰네. 저기 있네 하나. 다 한번 사볼게요 한번. 뭐 얼마나 싼지 모르겠지만. 전 소환수 광포한 개 쓰고 있습니다. 광포한 개. 오. 아이 진짜. 아싸. 뭐 다른 사람들보단 딜이 약하겠지만은 이 정도면 괜찮아. 그래도 나쁘지 않군.